집사람이 컵 홀더 이걸 받아왔는데, 뭐 참 이쁘죠?
왜 보세요? 다 먹었어요?
뭐 보시죠.
근데 요 잘못한 컵이에요.
뭐 대충 뭐 이렇네요. 디자인이 25년 트로트 외길 창원아 응원할게 뭐 이렇네요.
안녕하세요.
자, 창원아 진 가자.
찬원군 컵홀더 컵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. 쭉 올라가면 가게가 나와요. 지금 코로나 때문에 거리에 사람이 없네요. 코로나 때문에 기도가 내려져 가지고 조용합니다. 아들 학교도 안 가고. 불티나 경막창 보이네요. 다 왔습니다.
다 왔다, 다 왔다.
불티나 막창 가기 전에 있습니다.
짠, 왔다.
문 열었네요.
아, 예쁘다.
찬원아 응원할게.
복주머니, 복주머니야? 네.
내가 혼자 다 마십니다. 아, 맞아. 저 물. 하영 뚱돼지.
컵홀더예요.
언니야 문 주자.
하영이 뚱돼지래.
네이버 팬카페 주민 여러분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오늘 목요일 미스트롯 한 날인데, 예, 찬원군 오늘 나온 날이네요. 보니까 되게 분위기 안 좋은데 그래도 뭐 보면서 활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아, 노래 잘하네요 역시.
페미가 떴다. 1등! 축하, 축하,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하잖아, 여봐, 춤춰라. 1등 했다. <laughs> 춤춰, 춤춰. 덩실, 덩실. 덩실, 덩실. 야, 좋다, 좋다. 아, 맞아, 맞아. 네, 1등 할 줄 알고 닭을 시켰는데, 진짜 1등 했네요. 아, 성공했습니다. 1등 축하하면서, 자, 닭 먹자, 자, 하나. 왔다, 왔다. 어, 좋다. 어, 좋다. 어, 좋다. 어.
아니.
준결승에 올라가.